안녕하세요. 청라자이부동산 친절한 영애씨입니다. 오늘은 연수역 근처에 있었던 양지 주차장이 없어지고요. 그 자리에 주차타워가 생긴다고 해서 제가 안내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여기가 원래는 주차장이었다고 합니다. 주변 상인들도 손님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여기에 월 주차비 내고 주차장을 이용하고 했는데 이곳에 신축 주차 타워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주변 상인들의 입장에서는 손님을 뺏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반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기 주차타워는요, 전면 천이백 미터로 모든 상가가 전면을 향해 있습니다. 그리고 지하 삼 층부터 주차장이고요. 각 상가 앞에 각 층마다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습니다. 어, 주차타워의 제일 장점은 주차장이 넓다라는 거거든요. 여기는 총 이백구십이 대를 세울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양지 주차타워 준공 예상 영상입니다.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하 삼 층부터 주차장이고요. 어, 계단을 살짝 내려가면 반지층, 살짝 올라가면 일 층, 그리고 이 층, 삼 층으로 이루어진 주차타워입니다. 제가 손님들께 여기 반지층을 설명하면 어, 노출이 안 되지 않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런데 영상 보시는 것처럼 어, 반지층이라 하더라도 앞에 전면이 넓기 때문에, 그리고 간판이 성인들 가슴 키높이 정도로 올라오기 때문에 내부도 다 보이고요. 오히려 노출이 더 잘 됩니다. 여기에 어떤 업종이 들어오면 좋을까 생각해 봤는데요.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으니까 어떤 업종이든 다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주변 상권을 제가 영상 속에 담아봤습니다. 저녁 일곱 시 정도였는데요. 사람들이 어디서 왔는지 너무 많이 다니더라고요. 어, 코로나도 이제 완화됐고 하니까 다들 삼삼오오 모여서 식당에 밥 먹으러 가기도 하고 뭐 영화관에 영화 보러도 가는 것 같았습니다. 제가 상가 내부도 찍고 싶었지만 어, 개인 사생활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간판만 찍었습니다. 여기 영상을 찍으면서, 그리고 제가 손님을 모시고 와서 이 동네 한 바퀴 삥 돌면서 안내를 할 때 제일 큰 문제가 주차 문제였습니다. 그런데 이곳에 주차 걱정 없는 주차 타워가 생긴다면 이 거리가 새로운 상권이 형성될 것임에 분명합니다. 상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친절한 영애씨에게 전화주시면 제가 안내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